어, 토요일 이 황금 같은 시간을 이렇게 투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네, 지금 소개해 주신 대로 작년 칠월부터 어, 일월까지 그 육 개월 동안 여섯 권의 책을 낸, 어, 요즘 최근에 어, 괴물 작가라고 <laughs> 불리고 있는, 생긴 것도 약간 괴물 같죠. <laughs> 괴물 작가라고 이제 불리고 있는 서상우 작가입니다. 어, 일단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제가 이제 강의를 준비한 거는 어, 제목 보시면 두 달 안에 누구나 작가가 되는 책쓰기 비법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어, 제 책, 세 번째 책 제목이기도 하고요. 이거, 이 책은 어, 제가 처음 책을 쓰게 될 때 너무 어렵더라고요. 어떻게 뭐 쓰는 데를 가르쳐 준 데도 없고, 가르쳐 주는 데는 너무 고가의 이제 강의료를 지불해라는 뭐 요청도 있고, 그래서 너무 답답한 마음에 첫 책을 쓰고 두 번째 책을, 책이 출간되고 난 뒤에 제가 그 내용을 아예 책으로 써버린 거죠. 분명히 저 같은 사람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. 그리고 이 책이 나오고 나서 이제 이제 꿈꾸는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랑 내면의 비밀, 그리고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전국민 일 인 일 저서 프로젝트 그래도 성공이다까지 이제 여섯 권 책이 출간됐습니다. 어, 그리고 다음 달에는 또, 음, 압둘라와의 일주일이라는 책이 이제 출간을 앞두고 있고요. 어, 삼월까지 이제 맹자 인생 수업이라는 이제 고전 자기계발서도 또 출간을 앞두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책을 쓰게 된 거는 일단 책이 좋아서겠죠. 네, 책이 너무 좋았고, 그리고 오랜 시간 내 책을 내고 싶다는 욕망이 계속 끊기지 않고 이어져 갔던 겁니다. 어, 그런데 뭐 쉽진 않더라고요. 처음 책을 쓰게 된 계기도, 어, 쓰게 쓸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된 뭐 그런 과정도 참 쉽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뭐 어떻게 보면 운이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. 어떻게 되면 전